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종목수에 대하여 상담드려요. 공부를 하다 보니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많아 보여 이것저것 담다 보니 현재 15개의 종목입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사고 싶은 종목은 더 많아져 앞으로도 종목수는 늘어날 것만 같고요. 전업주부고 아이들도 손 많이 갈 시기는 지나서 시간적 여유도 있고 해서 15개 종목 정도는 괜찮겠다 싶다가도 너무 종목수가 많으니 만물상 같습니다. 한 종목당 1%에서 2%, 이거는 단타 종목, 2%에서 3%, 이거는 좋아 조이는 종목, 4%에서 6%, 좋아 조이는 종목 물타기 또는 불타기, 10% 용재님 중장기 추천 종목씩 비중 싣고 있습니다. 적정한 종목 수는 몇 개 정도가 될까요? 현재 전 엑셀로 종목 섹터별로 비중을 정해놓고 한 곳에 치우치지 않으려고 매매일지 가로 열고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정도를 적고 있는데 종목 관리하는 방법 팁 부탁드립니다. 3. 주식을 시작한 지 1년 조금 넘었고요. 5월 2일부터 4월 말까지 투자금 대비 10% 정도 수익 내고 있어요. 자꾸만 투자금을 늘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대출이 아닌 예금분을 늘리고 싶은데 용재님 의견 부탁드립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네요. 뭐 일단 이렇게 또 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정확한 개수라는 거는 딱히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종목수가 몇 개가 적정하다라는 거는 정확히 뭐 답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늘 그렇지만 주식이라는 게 뭐 답을 정해놓고 우리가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예수금을 지금 얼마를인지를 안 적어 놓으셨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수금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를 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1억 기준으로 항상 제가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1억으로 쉽게 그냥 생각한다 그런다면 1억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 그런다면 한 종목당 10%씩 들어가는 게 제일 좋겠죠. 일단은 질문에 대한 답을 좀 하나씩 해볼게요. 한 종목당 어쩌고 저쩌고 해서 적당한 종목 수는 몇 개 정도가 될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거에 대한 대답은 제가 정확하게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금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자, 근데 우리가 쉽게 그냥 원론적인 이야기만 좀 한번 해볼게요. 전업 투자자가 아닌, 물론 뭐 전업 투자자도 해당할 수 있겠지만 전업 투자가 아닌 분들을 좀 대상으로 좀 얘기를 하자 그런다면 예를 들어서 1억이 있다. 1억이 있다 그런다면 자, 일단 이것부터 우리가 결정해야 돼. 자, 나는 어디에다가 좀 더 많은 비중을 실을 것인가. 우리가 글을 쓸 때도 뭔가 우리가 주제를 가지고 글을 쓸 때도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일단 글을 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주제가 필요하지. 일단은 대전제가 필요하단 말이야. 어떠한 주제로 글을 쓸 것인가. 자, 그러면 주제가 났어. 그 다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 이거를 시로 쓸 것이냐, 수필로 쓸 것이냐 아니면 논설로 쓸 것이냐, 이런 형식을 정해야 되는 거잖아. 이건 것처럼 점점 큰 대분류에서 하위 분류로 내려가는 것처럼 우리도 일단은 생각을 해야 돼. 자, 주식은 그러면 내가 얼마의 수금을 할 것인가, 이게 가장 큰 대전제가 되는 것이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 나는 단기 매매에 집중을 할 것인가 중장기 매매에 집중을 할 것인가 라는 것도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겠지. 근데 일반적인 투자자라 그런다면 이제 내가 권하는 입장에서는 투자금을 단타의 비중보다는 중장기 쪽으로 많이 실어야 된다는 게 일단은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단타 매매라는 거는 그만큼 위험성도 높고 그 다음에 시장을 자주 봐야 되고 그만큼 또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되고 리스크가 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직장인들의 기준이라 그런다면 1억을 가지고 단타 매매 비중은 시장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한 20% 정도 잡고 나머지 80%는 중장기 투자를 잡고, 이렇게 이제 대분류가 나눠져야 되겠지. 그러면 이게 나눠졌으면, 그러면 내가 1억 중에서 20%를 단타를 친다 그런다면 총 2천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나머지 8천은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중장기 투자에 들어가는 거겠지. 그러면 나는 종목당 비중을 뭐 10%씩 가져가겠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총 10개로 나눌 수가 있겠지. 그럼 한 종목당 1,000만 원씩 들어가는 수준이 되겠지. 난 좀 더 넓히고 싶어. 그러면 20개 종목을 한다 그런다면 한 종목당 얼마씩 들어가? 500만 원씩 들어가는 거지. 이해 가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정을 하는 거야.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좀 많이 해본 사람들이 종목 수를 줄여라고 얘기를 하냐 그런다면 관리가 안 되기 때문이야. 선택지가 좁아지는 거와 선택지가 많아지는 거의 차이인 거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옷이 단벌이야, 단벌. 우리가 흔히 단벌 신사라고 얘기를 하잖아. 단벌 신사의 장점은 뭐야? 고민할 게 없다는 거야. 오늘도 나는 저 옷을 입을 것이고 내일도 저 옷을 입을 것이고 나는 저 옷만 관리만 하면 돼. 근데 옷의 개수가 점점 많아져. 나는 패션을 좋아하고 옷을 너무나 좋아해. 그런데 옷이 20벌이 되고 30벌이 되고 40벌이 돼. 자, 그러면 나는 고민을 하기 시작해. 아, 오늘은 이거 입고 내일은 저거 입고 내일은 또 뭐래 입고. 자, 그럼 또 한 번 입은 옷은 또 어떻게 해야 돼? 세탁을 하고 색이 안 바라게 뭐 잘 하고 잘 걸어두고 관리를 할 게 점점 많아지잖아. 근데 애초에 이런 관리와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이 옷의 개수를 늘리는 건 상관이 없다는 거야. 왜? 나는 옷을 너무나 사랑하고 옷의 개수가 많아진다 하더라도 나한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코칭을 해서 한 벌은 옷이 한 벌밖에 없으면 한 벌밖에 나한테 입을 수밖에 없지만 옷이 여러 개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 매칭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다양한 옷들과. 그러면서 하나의 선택이 아닌 두 개의 선택, 세 개의 선택, 네 개의 선택, 다섯 개의 선택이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야. 왜? 매칭할 게 많아지니까. 애초에 내 성격에 패션을 정말 잘 알고 패션을 좋아하고 나에게 매칭되는 나의 성격과 이런 걸 잘한다 그런다면 나는 옷이 적은 게 좋아, 많은 게 좋아? 많은 게 좋지 당연히. 그러면 나를 더 돋보이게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애초에 이게 안 된다 그런다면 옷은 어떻게 해야 돼? 점점 점점 줄어들어야 되는 거지. 같은 이치야. 주식도. 주식수가 단순히 많다 그래서 나쁜 게 아니라는 거야. 근데 왜 주식 초보자들이나 주식을 하는 직장인분들에게 종목수를 줄여라 하냐면 선택과 집중을 하기가 좀 더 쉬워지기 때문에 내 종목에 30개 있는 것과 내 종목에 5개 있는 것에서 본다 그런다면 5개가 좀 더 관리하기 쉽고 매매를 하기 쉽고 리스크 관리가 쉽기 때문에 용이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목수를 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원론적으로. 근데 내가 정말 주식을 잘하고 주식에 대한 열정이 있고 주식에 대한 뭐 다양한 정보 루트가 있다 그런다면 종목수를 늘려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그래서 본인의 깜냥을 본인이 잘 알아서 판단을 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종목수는 몇 개라고 딱 정해지진 않지만 결국은 결론은 뭐다? 본인의 깜냥에 맞게끔 종목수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만큼만 가져가는 게 가장 최선의 선택이 아닐까라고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2번 질문이, 현재 전 엑셀로 종목 섹터별로 비중을 정해놓고 한 곳에 치우치지 않으려고 매매 일지를 적고 있는데 종목 관리하는 방법 팁 부탁드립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방금 말했던 거하고도 좀 이제 더 이어지는 부분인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가지고 매매하는데 20%는 단타를 하고 80%는 중장기를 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중장기 종목에 한 종목에 1,000만 원을 들어가려고 했잖아. 그러면 이 종목 1,000만 원에 대한 매매 계획을 짜야 된다는 거야. 이 1,000만 원을 가지고 매매 계획을 짜야 되는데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갖고 매매 계획을 하면 안 되는 거야. 할당량에 대해서만큼만 매매 계획을 짜야 된다는 거야. 보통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매매 일지를 아무리 잘 쓴다 하더라도 나는 이 종목에 원래 1,000만 원 들어가려고 했어. 근데 내가 1,000만 원 중에서 1차 매수를 500만 원 썼어. 그런데 이걸 지켜야 되는데 보통 투자자는 어떻게 하냐? 500만 원 예수금이 남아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어떻게 생각을 하냐? 야, 나한테는 아직도 9,500만 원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500만 원 샀는데 여기서 2천만 원, 3천만 원을 갖다가 더 예정되지 않은 투자 계획으로 세워가지고 매매를 한다는 거지. 물론 그게 그렇게 해서 물타기를 밑에서 훨씬 더 많이 하게 되면 잘 될 수도 있어. 잘 될 수도 있어. 올라가게 되면 더 배수로 먹는 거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이게 원칙이 깨지기 시작하면 결국은 무너진다는 거야. 중요한 거는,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깨지지 않는 원칙. 나만의 원칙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 우리가 흔히 내가 포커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포커에서 도박사들이, 인류 프로 도박사들이 원칙을 가지지 않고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프로 도박사들이? 어디 막 대회 나가서 1등 하는 사람들이 아마 없을걸? 그 사람들은 보통 다 어떤 식으로 카드 게임을 즐기냐면 확률에 의해서만 거의 해. 내 손에 들어온 패가 확률적으로 보았을 때 이게 높냐 낮냐, 이게 70% 이상일 때 나는 베팅을 하겠다, 아니면 70% 아래일 때는 베팅을 안 하겠다라는 정확한 원칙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원칙을 지키는 애들이 보게 되면 결국은 승률이 되게 높아. 그건 왜 그러겠어? 포커 게임을 한두 번 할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연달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원칙이라는 걸 만들기 때문이야. 주식도 마찬가지야. 내가 한두 번 나의 원칙을 깨서 운 좋게 매매를 해서 돈을 벌 수 있을지언정 매매 횟수가 점점점 우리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게 그때마다 적용이 되느냐? 아니라는 거지. 그래프로 본다 그런다면 단기간에서는 매매 원칙이 없는 게 더 오히려 승률이 더 잘 나올 때가 있어. 단기간에만 놓고 본다 그런다면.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결국에는 원칙을 지키지 않는 케이스들보다 승률이 더 높게 나오는 케이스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결과라는 거지. 그래프로 봤을 때도. 그래서 항상 원칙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매매 자금을 내가 1,000만 원 중에서 여기에 300을 쓰겠다, 400을 쓰겠다, 1차 매수에는 얼마를 들어가겠다, 2차, 3차 매수는 어떻게 했다, 이 매매 계획도 잘 옆에다가 적어놔서 실질적으로 난 그거에 맞춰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야.
세분화 계획을 짜야 된다는 거지. 이 금액에 정확하게 내가 얼마를 투자할 건지도 세분하게 적어놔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충동 매매가 계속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주식을 시작한 지 1년이 좀 됐는데 2월부터 4월까지 투자금 대비 10% 하고 있는데 자꾸 예금분을 늘리고 싶대 이분이. 선생님, 이 시청자분을 내가 선생님이라 부르면, 선생님 2월, 3월, 4월은 장이 좋았어요. <laughs> 2월, 3월, 4월은 장이 좋았어요. 수익률을 10% 정도 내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평균적으로. 물론 그렇게 못 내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그래도 시장이 좋았어요. 시장이 좋게 되면 일단은 승률이 올라가요. 2월, 3월, 4월 이제 겨우 2개월 매매해가지고 뭐 1년이 조금 넘었는데 1년 동안의 수익률은 안 적었어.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지금 사연을 올려주셨는데 1년, 그러니까 올해 2월, 3월, 4월만 지금 수익률을 적어 놓으셨는데 작년이 어려웠거든? 그때 수익률을 내가 한번 보고 싶은데 그것도 안 올리셨네. 근데 2월, 3월, 4월에 투자금 10%가 늘렸다 그래서 지금 늘린다는 거는 아니에요. 매매에 대한 확신이 있으세요? 매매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늘려도 좋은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매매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안 늘리시는 게 좋아요. 시장이 좀 좋았을 뿐이에요. 앞으로 뭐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뭐 보장만 있다 그런다면 투자금 늘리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근데 제가 투자금을 늘려라 말라고 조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거는 본인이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거지, 전 옆에서 그냥 단순히 그냥 이랬으면 좋겠다. 제가 왜냐하면 우리 시청자분의 실제 계좌에 대한 예수금도 정확하게 모르고 작년 매매일지도 모르고 아는 건 정확하게 없잖아요. 그냥 글로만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것 뿐인데 가급적이면 좀 더 투자 기간을 더 늘리고 투자금을 좀 더 늘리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이분께서는 투자금을 늘린다 하더라도 대출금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갖고 있는 예금이 있으니까 예금을 좀 늘린다는 건데, 예금 늘리고 싶으면 늘리세요. 그거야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단순히 예금을 좀 늘린다 그래서 돈을 늘린다 그래서 이걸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돈을 늘리는 게 중요한 아니라, 자, 과연 돈을 늘렸을 때 내가 이 늘어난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디 종목에 물렸는데 이 종목이 지금 내가 생각하는 가격까지 와가지고 밑에서 물을 탔으면 너무나 좋겠어. 그렇다 그런다면 예금을 가져다가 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면 또 정말 내가 이 종목을 사고 싶은데 종목에 내가 아직은 컨트롤할 수가 있으니까 신규 종목을 하나 사보고 싶어. 그러면 예금 갖다 하세요. 근데 단순히 내가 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단순히 1,000만 원 투자했고 10% 벌었으니까 100만 원 벌었는데 2천 갖고 하면 200만 원 두 배 버는 거 아니야? 그래서 투자금을 늘려야겠다. 이런 단순한 논리로 생각을 하신다 그런다면 투자금을 절대 늘리시면 안 됩니다. 돈을 늘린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크도 같이 늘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다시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안 늘려도 돼요. 내일 늘릴 기회도 있고, 내일이 아니면 다음 달에 해도 되고, 다음 달에는 내년에 해도 돼요. 시간은 항상 유한정 무한정하게 있는 법이니까 꼭 오늘이 아니어도 내일 할 수 있는 것들과 모레 할 수 있는 것들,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금을 늘리더라도 본인의 삶 자체에 타격이 안 올 정도만 하세요.
남편분 지금 일하시고 계시잖아요. 아가들 이제 뭐 보살핌의 시간은 끝났다고 하지만 그래도 애기들 뭐 제가 봤을 때 뭐 애기들 그러면 중학생 고등학생 수준인 것 같은데 그래도 애들 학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제외하고 내가 이번 달에 나한테 쓸 수 있는, 내가 나한테 쓸 수 있는 용돈이 한 50만 원 있어. 그러면 그거 갖고만 하셔도 충분하잖아요. 이게 아무리 가족이 서로 간에 혈연으로 엮여 있고 우리가 같은 한 울타리에 살고 있는 사람이지만 나로 인해서 내 가족들이 피해를 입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들을 더 힘들게 하면 아무리 가족이지만 서로 간에 힘들어지고 가족 간에 의상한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주어진 금액으로만 한다 그런다는 건 늘린다면 저는 오케이예요. 아시겠죠? 어련히 알아서 잘 생각하시고 어련히 알아서 현명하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부님이신 것 같아요. 집에서 이제 주식을 하시는 주부님이신 것 같은데 주부님의 사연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부럽습니다. 뭔가 가족을 이루고 산다는 거는 되게 부러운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 부러운 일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남편이 있고 가족들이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 내가 무언가 나의 울타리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에요. 근데 그 울타리를 괜히 주식 때문에 그 울타리가 저는 허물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좋은 성과를 앞으로 계속 거두셔가지고 행복한 가정생활이 계속 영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에 다른 사연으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주식 상담소는 아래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